이 구절 자체가, 명사구 구절 자체가 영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니까 이것을 점령하는 것이 영어 공부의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 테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교황이 등장하는 영어 A Man of His Word 이 구절의 뜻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이 구절이 담고 있는 그 명사구, 영어에서 명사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명사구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e is a man of his word. 굉장히 심플한 문장인데 굉장히 힘이 있는 문장입니다. A man하고 his word 사이가 of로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그 사람 자체가 그 사람 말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좀 풀었으면 그 사람 믿어도 된다. 음, 그 사람 책임감 있는 사람이야. 그 사람이 한다면 말 그대로 하는 사람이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전치사 of가 속성의 of죠. 속성을 나타냅니다. 그 대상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속성을 나타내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a man, 그 사람 자체가 of his word, 그 사람의 말 그 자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발짝 더 들어가서 뜻만 알고 넘어갈 것이 아니라 a man of his word, 이 짧은 구절이지만 이 구절 속에 담고 있는 영어의 핵심 명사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돈과 서라는 이비에스 다큐멘터리가 있었는데 그 다큐멘터리 마지막 부분에 나레이터가 영어는 명사 중심의 말이고 한국어와 같은 동양의 말들은 동사 중심, 서술어 중심의 말이다. 이 구절이 기억이 납니다. 그 핵심이 뭐냐면 명사 중심의 말이기 때문에 명사 주변에 그 명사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식 구조가 발달한 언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핵심에 대해서 한 발짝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문법 체계를 보면은 명사구는 뭐 to부정사구를 명사구라 그러고 뭐 동명사구를 명사구라 그러고 이렇게 배우는데 그게 핵심이 아니라 현대 영문학자들은 명사구를 명사가 핵심을 이루는 구절을 명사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문법 체계는 일본 사람들이 만든 어떤 동사 중심의 문법 체계이기 때문에 이 명사구를 동사 중심의 뭐 to부정사, 동명사 이렇게 명사구 중심으로 배우는데 현대 영문학자들이 만들어 온 명사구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이 명사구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뭐 직관적으로 명사가 핵심을 이루는 명사구를 명사구라 한다. 뭐 당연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 핵심 명사가 눈에 보이시죠? 그 핵심 명사 앞뒤로 수식어, 수식어가 있고요. 그 앞에 수식어, 한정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지금 명사에서 이렇게 퍼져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한정사, 수식어, 핵심 명사, 그리고 뒤에서 수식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 man of his word를 분석해 보면 어 하는 순간 어 뒤에 명사가 나오겠구나, man이 오고요. 그 man은 어떤 사람인데, 어떤 속성의 사람인데 of word 이런 식으로 뒤에서 수식한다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제가 지금 방금 조금 머뭇거렸던 이유는 뒤에서 수식한다는 말은 사실은 한국어 베이스의 설명 방법이고요. 뒤에서 수식하는 게 아니라 제가 나중에도 설명드리겠지만 뒤에서 설명한다, 그 명사를 설명한다는 말이 맞겠습니다. 조금 더 예를 들어보면요. milk는 milk인데 어떤 milk? Fresh milk. Fresh milk인데 어떤 설명해주는 in bottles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식으로 이야기하면 어, 병에 담겨 있는, 병에 있는 fresh milk 이렇게 되겠고요. My blue cap, my 한정사고요. 그리고 blue 수식어, 형용사죠. 그게 cap을 수식해 주고요. 앞에서 설명하는 거, 앞에서 나오는 꾸며주는 말은 우리가 수식한다 하지만 뒤에 나옵니다. 뒤에 어떤 상대방이 모를 어떤 정보를 던져주는 거죠. I bought. 그래서 내가 샀던 my blue cap 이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영어가 명사 뒤에서 뒤에서 수식한다 그래서 우리가 영어 문법을 설명할 때도 국어 문법을 가지고 우리가 설명하게 되는데 뒤에서 수식한다. 저도 물론 지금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혹은 수업을 할 때 후치 수식이란 말을 씁니다. 그렇게 일단은 알아둬야 되니까요. 그런데 사실은 뒤에서 수식한다는 말은 조금 모순이죠. 뒤에서 어떻게 수식합니까? 말 자체가 앞에서 뒤로 가는데 말이죠. 영어를 읽는 사람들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읽어가는데 다시 이렇게 넘어온다는 말이 말이 안 됩니다. 사실은 이 어떤 이 논리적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 말 자체가 굉장히 형용 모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a milk, 음, fresh milk, 음, my blue cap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말을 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그것을 듣는 사람 또한 어떤이라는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그 어떤에 대한 답이 바로 뒤에서 설명해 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어떤에 대한 답, 그게 바로 설명이고 그게 바로 서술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 man, 어떤 사람, of word, Fresh milk, 어떤 milk in bottles가 답이고요. My blue cap, 음, 그게 어땠는데 I bought, 내가 샀잖아, 내가 샀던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명사 뒤에 질문을 던짐으로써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으로써 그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후치 수식에 대한 답을 해주게 됩니다. 이 느낌을 알아야 영어의 어떤 핵심 어구를 이야기할 때 명사 중심으로 이렇게 설명되어 가는 서술 구조가 우리 눈에 보이고 영어를 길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영어 어순에 대해서 우리가 잘 간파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구조를 알고 나서 자연스럽게 문법 용어 있잖아요. 뭐 한정사니, 뭐 수식어구니, 핵심 명사니, 뭐 뒤에서 수식해주는 말, 뭐 후치 수식, 뭐 수식어 이런 말 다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어 나오면 어 뒤에 명사가 나오겠구나. 어 형용사가 나오면 뭔가 명사가 또 나오겠구나. 어 명사가 나오고 나면 뒤에서 설명해 주겠구나. 이런 느낌이 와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a man 했을 때 a man 어떤 사람 of his word. Fresh milk 어떤 milk in bottles. My blue cap 어떤 어, I bought 이런 식으로 뒤에서 설명하는 말, 명사 중심으로 앞뒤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자유자재로 이런 식으로 구사할 수 있어야 영어가 굉장히 재밌고 영어의 근본적인 거의 영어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는 이 명사구에 대해서 우리가 잘 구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A man of his word 이 단순한 구절을 통해서 명사구의 핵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영어라는 게 명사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명사 앞뒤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배우는 것이 영어 공부의 첫걸음이 되겠습니다. 이 구절 자체가 명사 구절 자체가 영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니까 이것을 점령하는 것이 영어 공부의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 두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 Peace.